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금양이 삼월 삼십일일 날 정기주주총회가 개최가 되었죠. 유강지 회장이 경영권도 내려놓겠다라면서 오 단계 자금 조달 돌입에 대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자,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조치를 신속하게 이행해서 정상화를 이루겠다는 실천 의지를 말했는데요. 자, 일단은 앞으로 지금 계획에 대해서, 일정에 대해서 거래 재개를 위한 첫 단계로 사월 십일일 날 한국거래소에 개선 계획서를 포함한 이의신청서를 제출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법무법인 세종과의 협력을 통해서 대응을 하겠다고 했는데요. 자, 세종 같은 경우는 국내 오 대 로펌 중 하나로 상장회사 법률 자문에 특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래소에 대한 대응과 상상사, 상장사 심사, 이의신청에 대해서 다수에 대한 성공 사례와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 재개에 대한 대응 준비를 전략적이고 신뢰도 있는 선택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상장 공시위원회는 개최와 심의에 대해서 오월 십삼일 다음 달에 열릴 예정이고, 이어서 오월 십육일 날 개선 여부가 최종적으로, 어, 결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거래소가 개선 기간을 부여할 경우, 부여할 경우 국내 해외에서 자금 빠르게, 자금을 빠르게 조달한다는 계획이에요. 지금 관건이 빠르게 자금 조달을 통해서 거래 재개를 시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자금 조달에 대해서 지금 언급을 오 단계로 나눠서 진행을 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자, 그래서 유 회장이 지금 자금 확보를 위한 오 단계 방안을 가동 중이라고 처음으로 밝혔는데요. 자, 해외 투자 유치, 토지 유동화, 담보대출, 전략적 제휴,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는 국가, 중국에 대한 투자 허용, 그리고 마지막으로 민간 투자자 유치 순-, 순인데요. 자, 우선은 첫 번째로 해외 투자 유치입니다. 자, 지금 해외 투자자들과의 약 이억 달러 규모의 투자 논의를 진행을 하겠다고 설명했고요. 두 번째는 구산 공장, 기장 공장에 대해서 투입됐지만 담보 가치로 인정이, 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토지와 건물을 분리해서 토지를 리스백, 매각 후 재임대하는 방식으로 유동화, 담보대출에 대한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스라엘 스토어닷과 글로벌 이제 자동차 기업이 주주로 참여한, 어, 기업이죠. 자, 그래서 기장 공장을 공동 투자 형태로 완공하자는 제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 스토어닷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나스닥 상장을 위해서 생산 기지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미국 업체와의 협력 타진에 대해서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는 국가, 중국에 대한, 중국 등에 대한 투자 유치를 받을 수 있다라는 입장 변화를 회사 설립 이후에 처음으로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민간 투자자 유치인데요. 지금 자금을 모아서 금양에 투자하겠다는 투자자가 있기 때문에 이를 포함한 다각도에 대한 투자를 받으려고 하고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어, 회사를 떠나는 상황이 오더라도 주식은 절대 매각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유 회장이 각오를 다졌는데요. 자, 지금 이 자금 조달, 투자 모색에 대해서 또 중요한 이슈가 언급이 되었죠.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자로 중요한 공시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자, 추가적인 자금 조달에 대한 성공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단기 차입금 증가 결정인데 본건은 당사 자금 조달 계획의 일환으로 이차전지 기장 공장 건설 및 설비 투자 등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최대 주주로부터 단기로 차입한 건입니다. 라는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금액을 보시면은 차입 금액이 이천사백삼십억으로 추가적으로 이제 이천사백억 가량의 자금 조달에 대한 성공 공시가 나왔어요. 자, 그래서 금융기관 포함한 자들로부터 차입이 되었고, 차입 목적은 이차전지 공장 건설 및 설비 투자 등에 관한 공시이기 때문에 지금 지연되었던 공장 이 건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지금 대금을 납입을 해서 재가동을 시킬 수 있는 중요한 또 작용이 되는 자금이라는 거죠. 자, 더 나아가서 이를 통해서 이제 거래 재개가 될 수 있다는 좀 신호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은 지금 앞서서 해당 이제 단기 차입금, 어, 추가적으로 자금 조달을 어떤 금융기관이 해줬냐 말씀을 드리면은, 앞서서 지금 부산시가 금양에 대한 상장 폐지 우려로 지역 경제가 크게 흔들릴 위험에 처해 있는데요. 자, 이차전지 클러스터에 대해서 차질 예상으로 지금 큰 영향에 대해서 앞으로 미칠 것이다라는 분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십만 명이 넘는 소액 주주 또한 큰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어, 부산시가 금양이 대표적인 기업이고 일자리와도 연관된 만큼 필요한 이제 행정적 지원을 다방면으로 고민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앞서서 경북 포항만 보더라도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이차전지 관련 대표 기업들이 이들을 중심으로 생태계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부산의 이차전지 산업의 핵심인 금양이 흔들린다면 주변 기업들, 이 경제 자체가 굉장히 흔들리면서 불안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지금 부산시 관련해서 부산은행, 대구은행을 통해서 대출에 대해서 담보로 추가적인 지원 마련이 되었다라는 거죠. 이 공시와 관련돼서. 자, 그래서 지금 비엔케이 부산은행에서 유광지 회장의 주식을 대출로 담보로 주담대로 이백사십삼만 주, 대구은행에서 이십일만 주, 그리고 밀레니아 캐피털 주식 환매 대출에서 구십이만 주로 총 삼백오십육만 팔천 주에 대해서 담보로 금양에 대한 자금 조달에 대해서 좀, 어, 혈이 뚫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금양이 이대로 상장 폐지가 돼버리면은 지금 돈을 빌려준 은행 또한 피해가 막심하게 터지고, 그리고 이 소액 주주들의 피해 또한 굉장히 커지겠죠. 부산은행을 포함해서 금융기관 같은 경우는 이 금양이 상장 폐지가 되면은 지금 주식 담보에 대해서 어, 휴지 조각이 돼버리기 때문에 결국 지원을 통해서 금양에 대해서 거래 재개가 돼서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에 매도를 해서 exit를 하는 전략을 취할 수밖에 없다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 궁극적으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금감원에서도 결국 이 금양에 대해서 거래 재개를 시켜줄 수밖에 없다라는 분석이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모든 이제 주주를 포함해서 피해가 더 커지기 전에 지금 금양을 다시 거래 재개, 상장 유지를 시킨 다음에 어, 세력들, 이 주식을 갖고 있는 담보로 받은 주식을 갖고 있는 세력들이 충분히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그 와중에 개인들의 이 exit 그리고 금융기관들의 안전한 매도를 위해서 결국 이제 가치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은 뭐 최대 주주의 지분 십오 퍼센트가 담보로 잡혀있다. 금양에 대한 매물 폭탄이 터지나 기사가 나와 있는데, 매물 폭탄이 터지려면은 거래 재개가 돼야겠죠. 결국 거래 재개가 될 수밖에 없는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로 결국 부산시에 대한 이제 그 지원과 함께 금양에 대한 이제 부산 지역경제 일자리 창출과 그리고 은행에 대해서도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명분 계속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금양에 대해서 이의 신청, 거래 정지에 대한 상장 폐지가 되지 않게 이의 신청, 거래소 심사 등 일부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회사에 대한 이의 신청 기간은 사월 십일일까지인데요. 좀 더 지금 상황이, 어, 최악은 아니다. 긍정적으로 좀 바뀌고 있다. 추가적인 자금 조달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금양에 대한 사업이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는 활로가 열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이와 관련된 국민동의 청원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내용을 보시면은 금양의 관리 종목 지정 해제에 관한 청원으로 동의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동의 기한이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고 지금 오만 명 중에 만 천 명 정도 동의를 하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 그럼 우리가 현 시점에서 금양에 대해서 이런 일정과 관련해서 앞으로 주가가 금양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상황에 대해서 지금 금양에 대한 대책 논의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실시간 이런 공시들 관련해서 일정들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전문가님들이 올려주고 계신데요. 자, 지금 청원 관련해서도 안내도 드리고 있고 해당 소통방에 꼭 참여하셔서 지금 금양에 대한 대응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상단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사공칠일 번호로 금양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금양 대책 논의방, 소통방 바로 입장해 드리니까요. 현 시점에서 개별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새로운 내용이 업데이트 되는 대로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석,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에서 간편하게 바로 문자 보내는 방법입니다. 사진처럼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하시면 하단에 링크가 파란색으로 뜨는데요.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문자 메시지 보내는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대응이라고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키워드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백만 원 시드머니로 삼천이백만 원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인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오 기 모집이 곧 마감이 됩니다. 제가 안내 영상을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참가를 원하시면 문자로 복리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드디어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사 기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신청하시는 새로운 오십 명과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합니다. 앞으로 오 개월 동안 저랑 함께 별도의 소통방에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고 어떠한 금전 요구도 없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일 기에서 사 기까지 진행을 해보니까요. 매수가 목표가만 잘 따라와 주시면 누구나 목표 수익률 달성이 가능했다라는 점입니다. 제가 최대한 한 분 한 분 다 체크를 해드리면서 타이밍을 좀 놓치시더라도 제 타점 잡아드리니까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프로젝트 사 기 모집 때 문자를 주셨으나 마감 때문에 답변을 못 받으신 분들 계속 문자를 보내주시고 계시는데요. 죄송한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오 기 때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는 아래 내용과 같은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내가 전문가 없이 혼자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 그리고 물려있는 종목이 많아서 계좌 관리가 어렵다. 뉴스나 소문에 종목을 사고 정보를 얻기 어렵다. 그리고 시간이 부족하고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렵다. 그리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경우가 많다. 여기에 하나라도 해당되시는 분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꼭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오 기에 참가하셔서 주식 투자 습관의 문제점도 바꿔보시고 반복적인 악순환을 이제는 꼭 끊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프로젝트 개요부터 말씀드리면요. 목표는 간단합니다. 자, 백만 원 시드머니로 오 개월 안에 삼천이백만 원을 만들 건데요. 월 수익률 최소 백 퍼센트 가능하게 할 겁니다. 목표 수치를 어떻게 해서든 제가 목표 수익률 꼭 만들어 드릴 거고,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릴 건 제가 아무리 난다 긴다 해도 들어간 종목마다 모두 수익이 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천드린 종목이 예상외로 지지부진하다 아니면 손실이 날 것 같다 하는 종목들은 제가 빠르게 손절 사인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새로운 종목이 나가니까 그대로 신호만 지켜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트폴리오는 중장기, 어, 중장기 세력 매집 종목과 단기 종목을 병행을 하는데요. 세력 주도주와 단기 종목을 매일 한 개에서 두 개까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규칙은 꼭 지켜주셔야 되고 별도의 소통방에서 오십 분만 모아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일 개월 차에 시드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한 달 만에 백 퍼센트를 수익을 보고 이백만 원을 만들 건데요. 자, 어떻게 백 퍼센트 수익률을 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우선 주식시장은 한 달을 거래일로 따지면 몇 일이죠? 이십 일이죠. 자, 그래서 하루에 제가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드리고 오 퍼센트씩만 수익이 나도 이십 일이면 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프로젝트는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드머니 백만 원과 수익을 본 금액까지 전부 다 재투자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 개월 차에는 이백만 원을 다시 재투자해서 사백만 원을 만들고요. 삼 개월 차는 사백을 투자해서 팔백을 만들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진행을 하면은 오 개월 차에 천육백만 원을 가지고 삼천이백만 원을 최종적으로 목돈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다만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해 드리고 싶은 것은 중요한 규칙이 있어요. 자, 첫 번째로 매수 매도 시점 지키기입니다. 매수 신호가 나가면 높은 가격에 들어가지 마시고 편하게 주문 걸어두시면 됩니다. 매도 신호도 제가 팔라는 가격에 파시고 욕심을 내시면 안 됩니다. 안 팔았다가 수익금을 시장에 뱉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드리는 비중을 정확하게 지키셔야 돼요. 예를 들어 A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을 때 총 투자금의 몇 퍼센트 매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몰빵하지 마시고 비중 지키셔서 나눠서 분산 투자 꼭 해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어, 백만 원 시드머니로 시작하고 나서 수익이 나는 부분까지 꼭 재투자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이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프로젝트 설명을 드리고, 너무 많은 인원이 있으면 제가 끌고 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번에도 오기 딱 오십 명만 신청을 받겠습니다. 오십 분만. 그리고 프로젝트 시작과 동시에 복리의 기적 오기 참여 신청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 비공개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요. 화면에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사공칠일 번호로 복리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 복리 프로젝트를 통해 저와 함께 주식 투자 새 출발 해보실 분들 소중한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죠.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 말씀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시장 주도 종목을 좀 더 빨리 파악하고 잡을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했습니다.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요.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자동으로 종목을 검색해주는 종목 검색기를 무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오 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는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인데요. 이게 보시면 굉장히 투박한 느낌이지만 매수 가능한 종목을 이렇게 잘 골라줍니다. 저는 수익 내면서 잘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검색기는 엑셀 프로그램 기반인데요. 그래서 실제로 증권사 시스템과 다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수식도 굉장히 많이 걸려 있고요. 숫자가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장 시작하고 지켜보고 계시다가 매수 가능하다는 종목 신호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뜹니다. 매수 가능 종목. 그래서 뜨는 종목들은 시장에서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저는 여기에서 강력하게 움직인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화오션, 클로봇, 알테오젠 종목을 최근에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냐면 제일 위에 이렇게 매수 가능 종목이라고 뜨면 종목이 어떤 뉴스, 어떤 재료가 있는지만 체크를 하고 나서 바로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딱 이런 종목들만 뽑아줍니다. 단타부터 스윙, 중장기 종목까지 포착이 되는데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할지 뽑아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을 찾는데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개인적인 일이나 업무 편히 보시면서 활용하시면 되고 하루에 딱 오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무조건 써보세요. 어차피 무료입니다. 그래서 요즘 시장은 이렇게 수익 벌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매해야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시장입니다. 이 검색기를 활용해서 꾸준히 큰 수익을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상단에 제 핸드폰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칠육이오 사공칠일 번호로 이렇게 숫자 이 한 글자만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이 엑셀 파일 종목 검색기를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 받으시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당장 매집해야 될 천 원대 역대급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승 모멘텀으로 현재 세계 두 번째로 신약 개발을 했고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을 앞두고 있는 회사인데요. 자, 백조 원대 분야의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 선점, 그리고 기존 생산 능력의 열 배 이상의 캐파를 증설 예정 중입니다. 자, 전 세계 이십조 원대 규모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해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은 물론 현재 시-, 세계 시장에 대해서도 잠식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자, 해당 질병 같은 경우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현재 이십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에 대해서 획득을 한 회사예요. 세계 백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을 했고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이 캐파 능력, 생산 능력의 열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관련 법도 국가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세계 시장에 대해서 지금 파격적인 성장세만 남겨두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강력한 지금 바닥권 돌파를 위한 응축 과정에 있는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으로 이천이십 년 당시 이십오 배가 상승했던 이 박셀바이오의 상승 초입 구간과 비슷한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상승시켰던 세력들, 이 메이저 세력들의 주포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매집이 되어 있고, 현재 이 차트가 바이오 황제주 차트인데 상승 초입 구간에 대해서 강력한 지금 메이저의 수급이 들어오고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호재를 부각시키면서 상승에 대한 랠리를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단돈 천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려면 숫자 일 번, 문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과 함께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력한 N자형 바닥권 돌파를 위한 지금 눌림목 과정에 있고, 급등 전에 주요 호재가 부각이 돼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현재 단계에서 저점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지금 잡아두셔야 되고, 서둘러 지금 매집 물량에 대해서 확보를 해서 주요 재료가 부각이 되기 전에 미리 눌림목에서 빠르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자, 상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 보내주시면 단돈 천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종목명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